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영화를 좋아하는 영화 조커입니다. 오늘은요, 한국의 레전드 영화를 한 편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엠마누엘 부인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사랑한 연인이 아니다. 영화 한문 제목인 뜻이 야한 뉘앙스를 풍긴다고 해서 말 맞자 대신 산말을 사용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극중 이름의 비밀 오수비는 원작자의 이름인 소설가 조수비의 이름에서 따온 것인데요. 배역을 맡은 오은주는 훗날 자신의 성을 붙여 오수비로 활동을 합니다. 안소영이 맡았던 여주인공 역은 본래 고두심이 맡을 뻔했는데요. 글래머스한 몸매 때문에 캐스팅 제의가 들어왔는데 대본을 보고 고사를 했다는 내용. 흥행을 하고 나서 매우 아쉬웠다고 밝힌 고두심입니다. 안소영이 오천만 원을 벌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당시 조용필이 삼천칠백팔십만 원을 벌었다고 소득신고한 것에 비해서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현재로 따지면 약 열 배 정도 하니까 한 오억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흥행 성적 십삼 년 흥행영화 일 위입니다. 개봉 당시 종로 삼가 서울극장에서 유리창이 깨질 듯한 인파가 몰려서 사 개월간 무려 삼십일만 오천 명의 관객 동원을 했습니다. 시리즈 편이나 나왔는데요. 특히 삼 편에 김부선 씨가 출연해서 매우 화제가 되었습니다. 더빙 목소리, 형의 목소리 더빙은 유명한 대배우 박정자 님이 했습니다. 원저 막장 드라마 시 면회를 다니다 극중 김동엽을 만나 진실한 사랑을 느끼고 그날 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옛 애인 김문호를 만나 다시 사랑을 나눠 같이 프랑스로 떠나기로 한 날 남편이 특사로 풀려 마중을 가는 뭐 이런 막장 드라마의 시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